네, 안녕하세요. 주라몬티비 주라몬입니다. 오늘은 라이더예요. 랄랄라 인사하시죠.
왜요?
왜요?
네, 동글레 티비의 동글레입니다.
여기 옆에 동글레님이 있어요. 아,
아, 나도 라이더랑 찍을
랄랄라 랄랄라. 와! 아유, 오늘의 목표는 백일 거예요. 이백 할까요? 이백이라 써놨지만 그래, 이백으로 하죠.
제목 아,
와, 렉이 심하당. 이 라이더가 천천히 하면 깰 수 있어요. 와! 아, 그, 교회에서 제 친구 형이 최고 기록이 백육십이에요.
오늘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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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을 한번 가보던가.
이백.
네.
할 수 있겠어?
해, 해볼게.
그래. 나도, 나도 도전해볼게.
야, 다시 크로스다. 가자. 우린 할 수 있어.
응. 지금 렉이 심해서 천천히.
저 오늘은 제가 그냥 여기 안 앉을게요.
뭘?
여기 의자에.
응?
오늘은 너가 편해.
어?
하루는 그렇고 하루는 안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래. 자, 와.
나토비가 나타났어요.
한 바퀴, 두 바퀴 한 번 더 돌아요. 한 번 더 돌아요.
오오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와, 진짜 아깝다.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소통이에요.
이게 라이더가
응.
길이 더 많잖아.
일단 주, 어.
근데 길을 얻는 방법이 있어.
음, 그래?
그, 우리가 그, 뭐 하나씩 막, 하나씩 막 여기 선이 막, 쓰 막 뜨잖아.
여기. 어.
그게 미션이 깼단 뜻일 것 같아. 아니, 미션을 주는 거고, 그 미션을 깨잖아?
음. 응.
그럼 길 아니면 자동차 이런 거, 돈 같은 게 떠. 그런 거 같아.
와, 진짜 이거 이백은 못 갈 것 같다, 그치?
아니, 렉이 걸려가지고 여기를 못 가.
안 돼.
아, 진짜 연, 어, 야, 연습할 때는 정말 잘 되는데, 원래 방송 찍을 때는 안 되는 게, 진짜.
아! 개어려워. 나 방송 찍을 때 렉이 심한 이유가 뭐지?
음, 그건 나도 모르겠네.
잠깐만, 메모리를 잡아먹나?
어! 메모리에 잡아먹진 않을 텐데, 분명.
첫 번째에서는 렉이 안 걸리는데 이제 막 사 막 이렇게 가면은 내가 일 학년, 일 학년 때는 안 그랬는데.
나도 일 학년 때부터 방송 찍어, 아! 야, 봐봐. 멈췄다! 동글레. 따닥. 메이. 메이가 들어왔어요. 또! 오케이, 죽었고. 근데 이건 라이더는 계정 확보가 안 돼가지고 슬퍼 좀. 그렇지 않냐?
계정 로그인할 수 있어가지고 다 돌아올 수 있어.
아, 그래? 어, 그럼 나 지금 껐다 키면 되는 거야?
아니, 지웠다 깔으면 돼.
나 방금 지웠다 깔았는데 방금 막 그거 떴었거든. 막 로그인하라는 거?
응, 그거야.
어. 동물을 들고 갔어요. 근데 최고 기록은 그런 게 안 되겠지?
최고 기록이 너 사십칠이네? 엄청 많이 가네?
아닌데? 나 사십칠밖에 안 가는 거 아닌데? 그치? 나 자동차도 엄청 많았는데?
그, 그 드리프트 신 어딨어?
그러니까. 그러면 더 다시 삭제했다가 깔아야 되겠어.
봐봐, 이렇게 렉이 심해.
아니, 아예 거기 공중하다가 멈췄어. 탁 뛰었는데? 탁 뛰었는데?
그나마 움직이는 게 다행이야. 근데 여기, 여기가 느려가지고 이렇게 돼.
아, 아직, 우와. 근데 사십칠 나 방금 어떻게 갔지? 그냥 막 하다가,
사십칠 했어, 너? 안 간 거야?
어, 방금 잘못하고. 그냥,
뭐 이백 무리겠는데. <laughs> 이백 무리 아닌가?
너?
응.
나도 무리일 텐데?
이렇게 렉이 심한데? 어떻게 하냐?
아니, 솔직히 말해서 방금 근데 나 뭐냐? 그냥 가만히 냅뒀는데, 사십칠.
어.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그냥 놀았거든? 근데, 파쿠르? 고? 새로운, 실제 파쿠르. 음, 이것도 재밌겠다. 나중에 깔아봐.
아, 저, 저, 저,
누에 센팅러브님, 아니 주라모님, 주라모님, 이따가 저희 집도 한번 가보시죠.
왜요?
새로운 도적이 생겼어요.
누군데요?
물고기가 생겼는데, 물고기가 생겼어요.
뭐? 진짜요?
네. 물고기 세 마리에다가 똥만, 물고기, 내가 키우는 물고기를 똥, 그 똥을 먹어준, 걔가 딴 똥을 먹어주는 물고기 한 마리하고, 시골에서 잡아온 물고기 두 마리를 합하고, 시골에서 잡아온, 어, 그, 그, 그 가재 한 마리를 더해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가재 한 마리 또 잡았어?
어, 시골에서 잡았어. 그래서 가재 두 마리야.
좋겠다. 암컷인가 여잔가 구분해줘?
암컷이야.
진짜? 어떻게 알았어?
암컷이야. 할아버지가 그 칼, 어, 카, 어, 그 가재 고수인데,
가재고수.
가재가 뭔지 다 아는데, 어, 내 거 가재는 암컷이래. 일 년 뒤에, 그 이천십팔 년 때 알 낳는데.
산란한데? 산란?
응. 살날이 알 낳는 거야?
응. 근데 산란은 그건 곤충한테 쓰는 말이야, 근데 그거.
응. 응. 이건 곤충 아니니까.
맞아. 그거는 그냥 알라는다고. 부화. 근데 또 산란, 산란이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부화라고 하기는 좀 그래.
그 난태생?
아니야. 어, 그냥 알, 알 깐다고 해. 알 깐다고.
아, 태생. 응, 태생이야. 그, 그 알, 알에서 그냥 나면 태어나는 거고, 나는 뱃속에서 알을 거기 아래, 아래 안에서 그걸 깨어나는 거야. 뱃속에.
아니야, 근데 걔, 칼, 칼들은 원래 그 뱃속에 다 알을 품고 댕겨.
개처럼.
걔?
개도 배 여기 알 하고서 바다에다가 이렇게 털자, 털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품고 댕긴다고.
품고 다닌다고?
어, 알을 갖고 댕긴다고 계속.
어.
딱, 딱 돼.
랜덤카 이거. 랜덤카 먹어.
그리고 강아지는 알에다가 안 나, 안 나는데.
걔는 그냥, 그냥, 아, 그냥 애, 새끼 낳잖아.
어.
강아지는. 내가 강아지 키워봤어.
아, 나 아무리 해도 내 계정이 복구가 안 돼.
암컷. 우리 강아지는 커피도 먹어도 한다.
네 강아지 키워본 적 있어?
응, 실기. 근데 방울토마토도 먹고 커피도 먹었어. 쩔지?
응, 우리 칼날이는 소, 소고기를 먹었어. 돼지고기 먹고.
아니, 걔는 왜 입이 그랜저야?
맞아. 걔는 뭐냐면 소고기는 다 먹는데 사료는 하나도 안 먹어.
야, 나, 나 최대 기록이 십오밖에 못 가냐. 나, 나 그 폰으로 하면은 한 이백은 가겠다, 근데.
오! 해봐, 한번. 내가.
몇 렉 쩔어, 쩔어.
야, 진짜 쩌*데?
잠깐만, 이거
렉 쩔어, 어우. 야, 초가속 스피드를 받았는데, 와, 아.
자동차가 후졌다. 이건 주라몬이 하는 채널. 이거 지금 주라몬이 하고 있습니다.
야, 너무 어렵다, 이거 지금. 어, 렉 많이 걸렸다, 지금.
내 마음 알겠어?
어, 네 핸드폰 지금 막 까. 내가 이렇게 탁 치면 내, 내 핸드폰 딱 고쳐진다?
이건 빠른다.
응. 네, 그리고 살짝 내 것도 렉이 걸리거든? 그러니까 주의하는 게 좋을 거야. 무시하면 안 돼.
나 지금 벌써 삼십사야.
아, 진짜?
삼십육? 잠시만요. 잠깐만.
누구세요?
잠시만요.
누구셔?
어, 권사님.
원장님, 원장님,
야, 이거 제 쩔.
어, 선생님 혼자 오셨어? 응.
이렇게 가야 돼, 이거.
이제 회의 끝나고 저기 한 거야. 아, 괜히 나 때문에 차리는 거 아니야?
어우, 렉 걸려.
아유, 또 차리셔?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유, 오시면 최고죠.
싱.
누구야?
통. 나 오십칠 갔다.
의수, 의수 왔구나.
네?
응.
의수 일찍 왔네?
아니, 의수 아닌데?
야, 의수, 응?
민철인데? 민철이.
민철이구나. <laughs> 그래, 민철이다.
오십칠.
안녕하세요.
응.
최고 기록 오십칠. 어, 야, 니 차 생겼다.
민철이 왔네? 니네들이
이 차 육십 가야지.
민철이가 생각나.
좀 렉 심하지 않냐?
응, 많이 심한데, 봐봐.
메모리를 잡아먹은 것 같아, 그거.
방송, 제가 지금 동굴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너 십일 대에서부터 또.
에.
좀 심하지 않아?
네가 렉 걸렸을 때 십사 같잖아.
나 지금 십사 도.
나 지금 십사 넘었어.
응, 그거야, 그거.
어, 야, 야, 여기 렉 걸렸을 땐 좀 어려울 텐데.
아차, 아이고. 떡, 떡 하나 갖고 온다는 거 그냥 들어왔네. 아유, 참.
아니, 아니, 아, 십칠에서 펑 터졌다. 안 돼.
삼십 갔다.
니거 꺼 켜야 될 것 같은데? 나
아, 껐다 킨 거야.
이제 너무 걸려. 한 번 더.
꼈다. 삼십삼 갔다, 근데.
한 번 꺼 켜봐, 니거.
아, 알 것 같아.
어.
일단 이거를 다 하고, 이유는 있어. 가 메모리를 잡아먹는 그 파일을 다 삭제할 수 있는 파, 그 앱, 앱이 있어. 역시 일이라서 지금 파일 정리가 지금 엄청 쌓인 거야. 와,
아, 초, 야, 이거,
이거 천?
어? 나 망갔어.
천! 천, 천, 이거. 이거 이래가지고 메모리만 하는 거. 이천. 아니,
핸드폰 있어야 막간, 막가겠다.
야, 막갈만 하지? 야, 이거.
많이네.
아직도 왜.
아직 뭐가 또, 네, 그래요, 병 안녕. 님도 방송 종료하세요.
잠시만요.
아마 방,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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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쓸데없는 광고.
아유.
메모리, 파일,
아유, 뭐야, 나만 먹어? 아니, 난 먹을게. 아유, 같이 먹어야지.
근데
청소.
너 아프리카 티비 알아?
응.
내가 그걸 한번 깔아봤거든? 오천이다. 근데 어?
아니야, 청소한 거야. 청소한 거야.
그래?
속성상. 어, 아니.
내가 아프리카 티비를 깔았거든? 삭제.
왜?
부인을 엄마가 안 해주시고.
하지 말래?
에, 어, 아, 오, 어.
잠깐만, 이거 엄청 높을 것 같은데. 한 사십 일 것 같은데? 정상이야.
와.
아슬아슬. 다 떨어졌고요. 이거 쓸데없는 파일은 하도 안 해가지고.
맛있겠다. 아이고.
바로 게임 다운로드해서 여기에서 게임을 어떻게 다운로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여기에서 뭐 한국의 탈출이 있거든?
응.
이게 뭔가 싶어. 진짜, 진짜 짱구 그거인 줄 알았거든?
어.
모르겠어, 나도 진짜. 그 맹구의 저택이었던가? 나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
맹구의 저택 뭐냐.
해본 적, 본 적 있어? 들, 아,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어?
어.
어, 기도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목이 갔나 모르겠어.
네!
기도도 안 했는데 목이 갔어.
왜냐면 밑에는 뜨거운데 우리가 공기가 차가운 데서 나서 그런가 봐.
잠깐만, 아까 여기서 롤링스카이 튀었고, 파우드 게이밍 전화, 날씨, 비디오 설치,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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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발 삐었다.
프레스, 상관 키보드,
이런 병들 애기들.
맹물저트.
맹구한테 진짜 무서워.
응? 왜?
아오니보다 더 무서운 거야. 맹구가 사람 다 죽여. 다 잡아먹고. 십팔 금이야, 그래서. 다운로드 링크. 뭐냐, 쉽게 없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야. 아니야. 부스,
문제는 이렇게 사진이 나오죠, 뭐하냐, 링크가.
부스트가 그거 느리게 하는 건데, 느리게 백으로 만들었다. 오케이. 하지마. 잠깐만, 뭐했냐? 어이씨, 라디오 꼭 키고 했는데, 씨.
어, 방금 전원 켰는데 바꿔. 근데 너 문제는 이거야. 방송을 켜고 있었다는 거야.
일 다닐 때 못 달라고 좀 안 닦을 거야, 그랬다고.
괜찮아. 제로줄래.
아, 미네스. 지금 생각나네. 근데 누가 그거 안 해줬잖아. 요새 패딩을 사니까.
이백 못 갔어요. 그래서
근데
잠시만요. 바이바이요.
오, 얘나.